김건희 여사 땅이 거기 있었다는 것을 이 사건이 불거지기 전에 조금이라도 인지하는 게 있었다고 한다면 저는 장관직을 걸 뿐만 아니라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
지가를 올린 아주 특별한 기술들이 좀 제보가 된 게 있어서 그런데 저희가 이제 경기도에 있는 한 땅을 제보를 받아서 살펴봤는데 97년에 이제 아버지에게 가족들이 땅을 상속을 받았어요. 근데 2003년에 가족들이 이제 형질 변경을 해요. 임야대장상으로 이제 토지대장으로 등록을 전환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필지 분할을 해서 지목 변경을 해요. 이 땅들이 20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가격이 한 56배 정도 상승을 합니다. 어떠십니까? 이거 딱 <laughs> 내용만 딱 들으시면은. 네, 좀 이상한 점이 좀 느껴지시나요?
잘 모르겠네.
아직까지는 잘 모르시겠나요?
예, 예, 예.
이분들이 그러니까 지가 상승을 노리신 건데 이 땅의 주인은 이제 김건희 여사의 일가 땅입니다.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